아, 네, 예, 안녕하세요. 어, 두 주만이죠? 예, 오케이데브티비 어, Kenu Heo 박재입니다.
네, 이종환입니다. 네, 박재입니다.
네, 오늘 준비해 오신 것은 뭐 어떤 내용인가요?
예, 이제 결국은 우리가 인간은 도구의 동물이라고 부르지 않겠습니까?
네. 아, 그쵸.
예, 그래서 이제 뭐를 할 때도 항상 이제 적절한 도구를 잘 사용해가지고 이제 생산성을 높이는 게 상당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 옛날에 서평 중에 그런 문구가 있었어요. 그 이클립스 책에 대한 서평이었는데, <clears throat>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
예, 그렇죠.
하지만 <clears throat> 좋은 도구는 장인의 능력을 배가시켜준다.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음.
정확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자주 다니는 이제 미장원 이제 원장 선생님이 이제 가위를 이제 떨어뜨렸는데 바로 버리시더라고요.
왜? 예.
이유가 뭐냐면 그 비싼 가위거든요. 일, 이만 원짜리 가위가 아니거든요.
예. 그쵸.
유명한 가위 비싼데 여쭤보니까 떨어뜨리면 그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약간 휘는데 그러면 자기 퍼포먼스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오, 굉장히 예민한데요?
네, 굉장히 딱 장인이 자를 때 이 느낌, 이게 다르면 안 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야, 예. 뭐, 거의 그 느낌인데요?
네.
스마트폰 떨겨서 다시 사는 느낌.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그때 아 이게 장인이 도구를 안 가린다고 했지만 그, 그거는 어디까지나 이론적으로 그렇다는 거고, 실전에서는 아까 말씀하신 괜찮은 도구 이용해서 자기 생산성을 이제 boost up하는 어떤 그런 방식으로 진행하는데, 오늘은 이제 자바스크립트 쪽 도구가 이제 여러 가지가 많은데요.
음, 음, 예. 그쵸.
카테고리를 나눠가지고 이거를 좀 비교하도록 예, 예, 그런 자료를 만들어 봤습니다.
아, 예. 기대됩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이제 진행하게 된 거는 뭐냐면 이제 뭐 바로 이 글입니다.
예, 예.
살짝 한번 웹으로 한번 전환해 볼까요?
예. 볼까요? 에, 자, 이렇게 나와서, 예.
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기인데 보시면 이제 자바스크립트 이제 tooling systems에 대한 이제 완벽한 가이드인데 뭐 컴플리트까지는 아니고요. 그래도 웬만한 거 다 이제 커버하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Almost complete이군요. 예, 예.
항상 이제 almost죠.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서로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 내용을 여러분들이 이걸 읽는 수고를 제가 대신 덜어드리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유알엘도 전부 다, 다 제가 또 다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자료를 보시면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예. 음, 어, lint, 뭐, code formatter,
예, 뭐, 예, 패키지 매니저, 그다음 task runner, 뭐, module bundler, 뭐, 다 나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거는 다 나옵니다.
어, 예. Transpiler, debugger, module loader,
예, 예, loader, 예, 그다음 그다음 이제 process manager, 예, 툴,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요 monorepo 시스템들은 빼고 나머지 거는 전부 조금씩 다 정리를 해봤습니다.
scaffolding tool, 그 다음에, 예,
같이 한번 보실까요?
멋집니다.
예.
예.
자, 우선은 뭐 요거는 가장 손쉬운 것부터 시작을 하죠. 정석 타입 분석기 해서 이제 플로우가 있는데, 요거 이제 왼쪽 오른쪽으로 이제 보시면 요렇게 n number 해가지고 static type annotation을 달아줘야지만 에러를 감지하도록 예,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약간 불편하죠?
아, TypeScript네요?
예, TypeScript하고 이제 비슷하죠.
예. 예.
그런데 이제 요거 자체는 이제 TypeScript는 이제 뒤에 이제 설명이 나오겠지만 요거는 이제 일반적인 자바스크립트 이용해가지고 요렇게 annotation 붙여가지고 마치 이제 파이썬에서 annotation 붙여서 삼 점 엑스 대 이후로 뭐 그렇게 이제 뭔가 더 힌트를 얻듯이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데, 실제로 요 타입 annotation 하면 이제 두 가지 장점이 생깁니다.
예. 음, 음.
하나는 뭐냐면 이제 타입 오류를 발견할 수 있다는 거 하나. 두 번째, refactoring 할 때 내가 어떤 함수를 어떻게 할지를 알게 됩니다.
그쵸.
이게 없으면 refactoring 할 때 상당히 heuristic으로 해야 되는 그런 이제 문제가 있어가지고 좀 어려운 게 있거든요.
아하. 거의 뭐 legacy에서 이렇게 refactoring 할 때는 타입을 any로 많이 쓴다고 들었어요.
예.
<laughs>
<laughs> 예, 이제 다음 한번 넘어가시죠. 그 다음 이제 TypeScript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TypeScript 이제 컴파일러가 있어서 이제 여기 보시면 실제 뭐 인터페이스 정의하고 function에다가 여러 가지 타입들 정의해가지고 필요에 따라 가지고 요거는 이제 어떤 식으로든지 다 체크해가지고 runtime 이전에 compile time에서 이제 문제점들을 미리 알려주는 이제 그런 작용을 이제 할 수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자, 또 한, 예, 넘어가시죠.
예, 넘어갈까요? 예.
자, 지금부터는 이제 코드 점검 이제 도구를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보시면 이제 코드 점검을 왜 하느냐 하면 아까 말씀드린 그 이유 때문이기도 하거든요. 뭐냐면 <clears throat> 자바스크립트 자체가 runtime 중에 보통 문제를 일으키죠. 쓸 때까지 모르는데 항상 실행하는 시점에서 이제 문제를 일으키는데요.
그쵸. 예, 예.
이러다 보니까 두 가지 이제 어려움이 발생합니다. 하나는 뭐냐면 나중에 deploy 한 다음에 이 runtime 에러 때문에 죽어버릴 경우, 특히 이제 서버 단, backend 단, 노드 닷 제이에스 같은 경우 이제 문제가 이제 발생하는 거 하나.
예.
그 다음에 이제 브라우저 단에서는 code path에 따라 가지고 미묘하게 오류가 발생하는데 그걸 우리가 미처 감지하지 못할 이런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제 코드 점검은 이거는 제가 보니까 선택이 아니고 필수인 것 같습니다.
거의 그 Vue.js 개발할 때도 거의 저장하면서 포맷을 쫙 맞춰줘요, 보통.
예, 그렇죠. 네, formatting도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코드 자체 이제 점검도 하고 여러 가지를 이제 해야 되고요.
예. 예.
심지어 이제 우리 강타입 언어들, 뭐 C 컴파일러 같은 경우도 이제 warning all 붙이라고 저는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그, 예, 아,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그거 무시했다가 나중에 이제 좀 대형 사고 나는 케이스들이 있어가지고 어쨌든 로그나 warning 레벨은 최대로 올리시고요.
아,
그리고 거기 있는 거 거의 다 웬만하면 정말로 다 잡으시는 게 나중에 <laughs> 정신건강에 좀 이롭고.
예. 보수적으로 코딩하는, 예, 보수적으로 이렇게 tool을 사용한다는 얘기죠.
예, 보수적으로 이제 tool을 사용해야 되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ESLint나 JSLint나 뭐 JSHint 같은 게 있으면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의 성향에 맞는 거를 고르셔야 됩니다.
예.
예를 들어 ESLint 같은 경우는 강력하지만 초기 진입장벽이 높기 때문에 사용하기 좀 어렵고요. JSLint 같은 경우는 뭐 크로포드의 이제 자바스크립트 도구 parts를 따르기 때문에 이 책을 만족하시는 분들은 쓰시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약간 독선적으로 이제 느낄 수도 있고요.
예. <laughs>
<laughs> 그 다음에 에라 이것도 저것도 모르겠다 하실 때는 일단 JSLint 부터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제이에스인트, 예.
Code formatter.
예, 다음으로 이제 formatter죠.
예.
역시 이제 Prettier하고 이제 Standard JS 이 두 가지가 이제 소개가 나오는데요. Standard JS 같은 경우는 이제 ESLint 앞에서 설명한 거를 쓸 때 같이 쓰면은 이제 괜찮고요.
예, 예.
두 가지가 이제 서로 같은 어떤 사상으로 보, 보기 때문에요.
음, 음. 그쵸.
Prettier 같은 경우는 이제 강력하긴 한데 역시 이제 좀 독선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formatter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요거는 하나를 정하시고 그대로 이제 쓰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걸 안 쓰시면 더 좋은 방법이 한 가지가 있죠. 그냥 VS Code나 거기에서 제공하는 예, 맞습니다.
아, Alt Shift F입니다.
예, 디폴트를 쓰시면 됩니다.
단축키. <clears throat>
그게 어떻게 보면 팀원들 사이에도 코드 포맷을 맞추는 가장 손쉬운 방법입니다.
아, 예.
이걸 쓰게 되면 이제 한 명 쓰고 나머지 안 쓰게 되면 좀 문제가 발생하거든요.
음.
근데 이제 다 쓰게 만들기가 이제 어렵기 때문에 제가 제일 권장드리는 방법은 예, 기본 아이디이 기본을 쓰십시오.
아, 이게 기본, 예. 어,
예, 다음으로 이제 패키지 관리. 이거 워낙 뭐 많이 아시기 때문에 뭐 간략하게 짚고 한번 넘어가야 되는데 먼저 이제 npm 있고요.
예, 그쵸.
npm 모르시는 분은 없겠죠. 그 다음에 이제 yarn이 yarn이 이제 pyspecs에서 만들었는데 얘가 바로 npm registry 호환성을 제공합니다. 이게 이제 상당히 이제 중요한데요. 뭐 자바 같은 경우도 뭐 비슷하지 않습니까?
예, 그쵸.
예.
예. 그, registry 호환성이라고, 아, 이게 그, <clears throat> 그, 그 관계예요. 엔피엠이 Maven이라고 하면, Yarn이 Gradle.
그렇죠. 그래도 예, <laughs> 뭐, 예, 그런 식으로 좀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Bower가 있는데 Bower는 원래 이제 frontend를 위해 최적화된 패키지 관리로 등장한 이유가 있습니다. 원래 엔피엠이 Node 패키지만 다뤘기 때문에 이를 극복하기 위해 가지고 하나 만들었는데요. 최근에는 엔피엠하고 yarn도 다 모든 걸 다 이제 지원하는 그런 상황이 되니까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쵸. 더워, 예.
그렇기 때문에 npm 아니면 이제 yarn 두 가지를 이제 섞어 쓰는데 아무래도 yarn이 좀 뒤에 놨기 때문에 조금 더 예, 좀
이게 조금 더 짧아요, 엔피엠보다.
그렇죠.
아, 한 단어씩 짧아서.
예. 예, 그게 쌓이면 크죠.
<laughs> 예.
<laughs>
그 다음에 넘어갈까요?
예.
예.
예, 다음으로 이제 task 구동입니다. 그래서 이제 Grunt하고 이제 Gulp 이제 예, 오래됐죠.
아, 오래됐죠.
이제 Grunt가 좀 더 오래됐고요.
어, 그쵸.
이 플러그인 숫자가 육천 개, 그리고 Gulp가 이제 사천 개입니다. 뒤에 비교 장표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똑같이 보이죠?
<laughs>
아닙니다. 살짝 한번 넘어가 보시죠.
예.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이천십이 년도에 이제 Grunt가 나왔고, 예, Gulp는 바로 다음 해 나왔습니다.
Grunt가 나왔고, 예.
역시 다 명령형이고요. Node 닷 제이에스 기반입니다. 그 다음 보시면 컨셉이 있습니다. Grunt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그래밍, configuration of programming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느냐 하면 얘가 마치 Ant 같은 아니면 Maven 같은 어떤 그런 우리 설정할 때 엑스엠엘 파일이나 기타 등등으로 이제 설정을 하잖아요. 그렇게 하면 우리가 비에이비만 지정하게 되면 프로그램을 안 하게 되는 거고요.
그쵸? 예.
그런 경우는 Gradle하고 차라리 가깝습니다.
아, 예.
예, 프로그래밍 이용해가지고 좀 더 configuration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요거 그 차이 하나. 두 번째, 실행할 때 Grunt 같은 경우에는 temporary 파일을 이용해가지고 이제 실행을 하고요. Gulp는 대부분을 메모리에 올립니다. 자, 뭐가 빠르겠습니까?
음, 음. 그렇죠.
예, 이렇기 때문에 요 두 가지 장단점 보셨죠?
예.
그래서 자신에게 잘 맞는 거를 <laughs> 쓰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면 Gradle 같은 거를 유연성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Gulp를 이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피드 쪽이 이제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역시 이제 Gulp를 쓰시면 되고요.
그렇죠.
그게 아니고 나는 약간 느려도 되고 대신에 조금 더 나를 위해 가지고 많은 걸 해주겠다. 그게 난 필요해?
예.
이러면 이제 Grunt를 쓰시면 됩니다.
뭐 플러그인이 예, 그쵸.
예, 훨씬 더 많죠.
두 배 정도 되네요.
그렇죠. 예, 두 배 정도 됩니다.
예.
그래서 일반 처음 시작할 때는 Grunt를 먼저 시작하시는 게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예. 그 Grunt 홈페이지에는 그 <laughs> 어, 오크가 있죠. <laughs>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오크라기 보기엔 보다는 그 뭐지? 황야의 땅에 나오는 그 멧돼지 인간 비슷한 <laughs> 그게 있어요.
음, 네, 그렇죠. 예.
예, 그다음 bundler입니다.
예, 예, bundler입니다.
예.
Bundler는 이제 보통 많이 쓰시는 건 이제 Webpack 이제 제일 많이 이제 쓰시고요. 그 외에도 이제 Rollup, 뭐 Parceled랑 Browserify인데 약간씩 특징이 약간씩 이제 다르긴 합니다. 근데 보통 Webpack을 많이 쓰시죠.
예, Webpack 많이 쓰고 Rollup에 대해서 아 이거 빨리 좀 익혀봐야 된다라는 생각은 갖고 있어요. 왜냐면 Webpack하고 Rollup의 역할은 거의 똑같은데 그 코드 재사용성, 그래서 그 똑같은 코드가 반복되는 걸 막아주는 건 Rollup에 들어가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 초기 목적이 달라서 그렇습니다. Rollup 같은 경우는 이제 자바스크립트 라이브러리를 패키지로 묶기 위해 가지고 요거를 먼저 targeting을 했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여러 가지 사안들에 대해 가지고 신경을 좀 더 많이 쓰겠죠.
예.
Webpack이 아무래도 좀 더 general한 형태로 예, 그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Browserify 같은 경우는 이제 브라우저를 위한 Node 패키지 형태의 모듈 bundler인데요. 브라우저 기반 웹을 Node 패키지처럼 다루도록 <laughs> 약간 특이하게 이렇게 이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약간 역발상인데요. 예.
역발상이죠. 반대로 해놨습니다.
예. 예. 자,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예, 그 다음 이제 build 도구입니다. 갑자기 뭐 놀라운 예, <laughs> Make가 나옵니다.
C도 아닌데. <laughs>
가장 범용이고 이제 general 하다 보니까 이제 Make 이제 쓰시고요.
음.
그 다음 이제 Backpack이라고 있는데 저도 Backpack 오늘 어떻게 이름 지어진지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Backend 더하기 Webpack에서 이제 Backpack이 됐고요.
<laughs>
<laughs> 페이스북 이제 Create React App, React 쓰시는 분들은 요거 예, 많이 쓰시죠.
굉장히 많이 쓰죠. 예.
요거를 이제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런 준비 없이 현대적인 Node 애플리케이션을 짜잔 하면 딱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걸 한번 만든 걸 이용해가지고 build 할 때 그냥 예, Backpack build만 하면 자동으로 build 계속 착착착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나머지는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예. 어, 그, 예. 그, 자렛 팔머? 이름은 어디서 들어본 듯한 느낌.
예, 들어보도록 하죠. 예, 그래서 요것도 한번 요, 요 Create React App 한번 써보신 분들은 요거 한번 검토해 보시면 아, 요거구나 라고 하면 바로 감이 오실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아, 예. 예.
예, 다음 이제 transpiler. 예, 이제 바벨 나오는데 원래 이제 요 목적은 원래 ECMAScript 이천십오 플러스 코드를 호환성 유지하기 위해서 브라우저별로 특히 옛날에 아이이 뭐 에 뭐 있습니다.
아, 바벨. 유명하죠. 그쵸. 아이, 예.
<laughs> 구 변자들은 이제 이게 polyfill 같은 거 이용해가지고 이제 좀 채우기도 하고, 근데 그걸로도 안 되니까 뭐 바꿔야 되고 이런 게 있습니다.
그쵸. 그쵸. 아주 심하게.
그래서 이제 trans, 예, transpiler라는 이제 개념이 나왔는데 이런 거 보면 참 호환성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여전히 한국에서는 아직도 아이를 에잇을 <laughs> 많이 쓰죠.
그쵸. 저 지방에 모텔 갔는데 윈도우 엑스피더라고요.
예.
엑스피까지 등장합니다. 특히 이번에 윈도우 세븐 이제 거의 종료.
예. 그쵸.
예.
내년, 내년 몇, 예, 그쵸.
예, 일월 아니면 이월에 저는 예, 종료된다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럼 일단 아이 에잇에 대한 걱정은 좀 줄어드나요? 어떨, 어떨 것 같습니까?
전혀 아니죠. 예.
전혀 아니죠.
전혀 아니죠.
암암리에 쓰는 사람도 많기 때문에.
예. 암암리가 아니라, 그거, 뭐 그냥 인터넷 잘 되는데 왜, 왜 컴퓨터 바꿔?
예. 그렇죠. 왜 운영체제를 바꿔? 그럼 그 컴퓨터 바꿀 때 bundle된 오에스가 바뀌기 전까지는 여전히 이제 어쩔 수 없이 <laughs> 눈물을 좀 흘려야겠네요.
그쵸. 예. 그래서, 뭐, 그, 제가 컴퓨터를 처음 시작한 게 천구백팔십사 년이었고, 그 당시에 그 소프트웨어 애플 베이직을 하면서 애플 투 그 컴퓨터를 사용했었거든요.
예. 음. 예.
근데 그거를 군대 갔다 와가지고 뭐, 예, 이천 년 넘어서, 예, 구십사 년에 제대했으니까, 이천 년 넘어서 이제 어, 우연히 이제 당구장에 갔는데, 그 당구장에선 여전히 그 애플 컴퓨터로 그 버, 버튼 딱 누르면 디리리 하면서 그 테이블 끝났다고 그거를 그 애플 투 컴퓨터 가지고 하더라고요.
음. 예. 예. 똑같은 프로그램. 음. 음. 훌륭하네요.
이십 년이 지났는데.
이십 년 지났는데. 이야, 대단합니다.
예.
그 고장나면 어떡해요?
그 고장을 안 나게 만든 거겠죠. <laughs> 그러니까 계속 쓰고 있겠죠.
<laughs> 고장나면 이제 그 컴퓨터 가격이 더 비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laughs> 신품보다.
그 그래서 여튼 그 올드 버전 사용하는 사람들은 뭐, 뭐 총 들고 협박할 수도 없고요. 예.
예, 그렇죠. 예, 뭐 이거는 뭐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벨 같은 그걸 이용해가지고 이제 구버전들 이제 지원 여전히 이제 좀 시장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인터넷 익스플로러. 예, 한때 뭐 웹 개발자들을 편하게 해주는 듯이 했지만, 예, 변화하지 않는 어플리케이션은 역시나 발목을 잡게 돼요.
예. 음. 결국 예, 확실히 레거시가 무섭습니다.
예.
그래서 legacy L자만 나도 우리는 이제 굶고 recession의 R자가 아니고 우리는 legacy L을 제일 두려워하죠.
예. <laughs> 예. 그 다음에 그겁니다.
예, 이제 디버거입니다. 디버거 같은 경우는 뭐 천하통일로 다 이제 크롬 개발자 도구 이제 이용해가지고 이제 이거는 정말 필수품이죠.
예, 맞아요.
그래서 이제 크롬 개발자 도구는 굉장히 이제 많이 이제 쓰, 쓰이고 있고요.
그쵸. 예.
이번에 이 크롬 개발자 도구로 이제 대입학력고사 성적 미리 좀 알아낸 친구 하나 있어가지고, 예,
아, 이 보안사고, 그거는 서버 사이드에서 그 validation을 안 했던 거죠.
안 했죠. 클라이, 예, 클라이언트 사이드에서 하니까 살짝 바꿔가지고, 예, 예,
예. 예, 엠바고가 필요하다는 거면, 예. 그 옛날보다 크롬 개발자 쓸 수 있는 그 사람들이 한 되게 많이 늘어났거든요.
예, 저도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server side validation은 꼭 하셔야 됩니다.
예, server side validation 안 하면 이번처럼 초대형 사고 날 수 있습니다.
예.
예.
사실 뭐, 예. 그 비개발자는 모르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안 한 거일 수 있죠.
예, 근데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예.
예, 한 명 말만 다 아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뭐 브이에스 코드 이용해가지고 이제 디버깅 하고요. 그 다음 이제 Node Inspector라는 게 나-, 이제 있는데, 예, 원래부터 있었는데, 요게 이제 Node 버전 육 점 삼부터 내장 개발자 도구를 지원해가지고 예를 들어 long async stack trace 이런 기능들도 이제 있어가지고 요걸 이용해가지고 바로 이제 크롬 개발자 도구하고 딱 합쳐지게 되면 실은 Node inspect를 쓸 일이 별로 없어지고 있다는 게 <laughs> 요즘 오늘 추세 같습니다.
원래 있었죠. 아, 예, 예. 음, 예. 아, 그쵸. 안 쓴 지 꽤 됐죠.
안 쓰게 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도 보시면 legacy들 점점 잊혀져 가는 것들 있습니다.
예.
요, 요런 걸 왜 말씀드리냐면 요거 쓰시는 분들은 또 새로 나온 거에 대해 가지고 한 번씩 살짝 보시면 기존하고 인터페이스는 똑같거든요. 근데 더 좋고 현재 뭐 안 돼가 짜증나는 것들을 해결해 줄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아, 그쵸. 예. 예. 요거가 server side 그 디버깅 할 때는 브이에스 Code 참 좋습니다.
참 좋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우리가 오늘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혹시 여러분들 요거 하시다가 아 뭐가 잘 안 되는 게 있으면 다른 옆 동네는 어떻게 하는지 잠깐 한번 구경해 보십시오.
예. <clears throat> 예, 예.
그럼 의외로 쉽게 문제를 해결하는 경우 많습니다.
아, 예. 맞아요. 예.
예, 다음 이제 module load인데요.
그다음에
<laughs> 이게 왜 module load가 필요하냐면 <laughs> 지금 돌아보는데 여러분 벌써 딱 보시니까 공포죠.
미쳐요, 이거. <laughs> 미쳐요.
씨제이에스, AMD. 저는 처음에 에이엠디가 그 인텔, 예, 그건 줄 알았어요.
그쵸.
그 다음에 유엠디.
씨피유 에이엠디인 줄 알았어요, 저도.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최근에 나온 이제 가장 최근에 이제 꽉 잡고 있는 이에스엔까지 이제 다 있는데 이게 워낙 많다 보니까요. 이걸 이용해가지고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돼? 라는 이제 문제가 있기 때문에 module load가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합적으로 관리를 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require 제이에스하고 이제 system JS 이 두 가지 이제 하는데 system 제이에스가 크기가 굉장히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빠른 로딩이나 기타 등등 이제 하실 때 좀 쓰시는 것 같고요. require JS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적으로 조금 이제 general한 성격이 더 커가지고 요거는 이제 쓰시는 것 같습니다.
보통은 이게 이제 <clears throat> 그 webpack이나 이런 데에서 build할 때 옵션으로 들어가기도 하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예.
예. 이게 생태계이기 때문에 오늘 여기 하나 쓰신 거를 예를 들어 어, 나는 이거 본 적이 없는 거라고 하시면 누군가 뒤에서 마사지를 해가지고 <laughs> 다 태워놓고 있다는 거 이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음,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걸 단독으로 이제 쓰는 케이스들, 그 다음에 이제 뭐 bundler 같은 거 이용하거나 builder 같은 거 이용할 때 얘를 third party로 가져와가지고 하는 케이스들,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이제 케이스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부지불식간에 이런 것들을 다 이용해서 레버리지를 얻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특히나 React나 Vue, 뭐 Angular 쓰시는 분들은 그냥 쓰고 계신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 위에서 예, 그 예전에 그 금융권 광고 있었죠?
예. 예. 음.
투자 광고. 그러니까 그 돈 관리는 우리한테 맡기시고 당신의 인생에 투자하십시오.
그렇죠. 예, 인생, 예, 인생에 투자하십시오. 아, 이거 아주 뭐 문구 아주 대단했죠.
<laughs> 그것처럼 이제 밑 기저에서 돌아가는 거는 우리들이 다 뭐 webpack이든지 뭐 이것들이 다 해줄 테니까 그냥 자바스크립트로 그냥 코딩, 아니, 비즈니스 logic만 구현하세요. 뭐 이런 분위기죠.
예, 점점 이제 그렇게 되고 앞으로 더 심해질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런 거를 그래도 기본적으로 약간은 좀 이해하고 계셔야 될 게 뭐냐면 문제가 발생할 때 결국은 troubleshooting 할 때는 프레임워크들이 원래 나 몰라라 하는 게 좀 있습니다.
그쵸. 아, 예, 그쵸. 예.
<laughs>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이런 기초적인 거에 대해 가지고는 이제 이해를 하고 계시고요.
그,
물론 이제 오류 메시지 Stack Overflow에 넣어가지고 딱 나오는 것들 뭐 해결해서 되는데요.
아, 그쵸.
때때로는 너무 신경을 쓰게 되면 남들이 미처 troubleshooting 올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올려야 될 가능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런 개발자가 국내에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 어제 손흥민이 세계 신기록, 예.
<laughs> 예. 아, 예, 어제 손흥민, 아, 보셨죠? 어, 제가 보고 깜짝 놀랐어요.
여덟 명 제치고 최, 최고 신기록이면, 예.
예. 아니, 근데 어떻게 공이 보면 발에 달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니, 다른 사람들은 공도 없는데 느려.
그러니까 최고 속도가 시속 삼십삼 킬로미터?
예, 예.
와.
말이죠. 사람이 아니고. 아유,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근데 여튼 <clears throat> 그 이런 모듈이나 백엔드 기저에서 돌아가는 것들 있잖아요. 예, 이런 것들은 마치 그 자동차 운전면허가 있어서 운전을 할 수 있는데 이 자동차가 고장이 났을 때 아, 어디 부분이 고장이 난 것 같다라고 할, 그 이렇게 경험적으로 알려면 정비를 좀 알아야죠.
예. 예, 정비에 대해서 조금은 정말 기초적인 건 알고, 물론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전화가 오긴 하는데요.
예. 예. <laughs> 그렇긴 합니다.
<laughs> 예, 그런데 이제 종종 이제 예를 들어 뭐 시골 산골 가다가 고장난다 이러면 자기 기초적인 걸 좀 알면 유리할 때가 일 평생에 한두 번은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아, 그쵸. 예. 예, 요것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laughs>
예, 다음에 이제 프로세스 관리입니다. 자, 그럼 왜 노드 프로세스 관리가 중요할까요? 노드에 어떤 특징이 있느냐 하면 노드는 자바하고 달리 죽으면 정말 제대로 죽습니다.
아, 예, 맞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런타임 중에 그냥 자바는 죽으면 뭐 내가 계속해서 실행시켜 주지 뭐 제이브이엠이 죽지 않는 이상은 좀 어느 정도 방어를 하는데요. 노드 같은 경우는 이제 그게 약하기 때문에 뭐가 필요하냐, 바로 프로세스 관리자가 이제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제 Forever나 피엠투나 이제 Strong피엠이라는 게 있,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점점 더 수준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내장 부하 분산기, load balancer를 이제 탑재를 해가지고 서비스 중에서 이제 구동하는 유틸리티인데, Strong피엠 같은 경우는 load balancer, 모니터링, 그다음 다중 호스트 배포까지 지원하는 어마무시한 이제 유틸리티로 이제 거듭나고 있습니다.
예. 어, 어,
여러분 이제 microservice architecture 같은 거 이제 하실 때 요걸 이용해가지고 이제 배포하고 모니터링하고 부하 분산까지 한 다음에 죽을 때마다 뭐 다시 재기동시켜주면 우리가 할 일이 많이 줄어들겠죠.
예. 음, 음. 그, 저는 피엠투를 개인적으로는 되게 좋아하고 많이 썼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지금도 쓰고 있고.
예,
예, Forever 같은 경우, 그, 아주 제일 먼저 나왔죠. 제일 먼저 나왔는데, 이제 제가 듣기로는 Forever의 command line이 피엠투를 따라간다, 뭐 이런 얘기를 들었고요.
예, 제일 먼저 나왔습니다. 예, 음, 예,
Strong피엠은 제가 써보지는 않았는데, 한번 좀 알아봐야 되겠네요.
예. 예, 요것도 한번 알아보시면 여러 가지 유리한 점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어떤 특성이 있느냐면 이제 노드도 이제는 커머셜 그레이드 또는 이제 서비스 레벨로 이제 올라왔다는 느낌이 저는 강하게 듭니다.
아, 예.
이런 걸 보게 되면.
이미 저는 그거를 이천십삼 년에 느꼈어요.
예.
그러니까 육 년 전에 그 페이팔이 자바로 돼 있던 그 시스템을 노드로 전부 다 migration 했던 그 뉴스가 있었거든요.
예, 이천십삼 년. 예. 음. 음. 예.
그래서 어 페이팔이면 금융 서비스인데 금융 서비스에 자바를 드러내고 Node.js다? 어 이건 물건이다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상당수 이제 우리가 많이 쓰는 서비스들이 Node로 운영되는 케이스들이 이제 많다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관련해서 특히 서비스를 하실 때는 이거 안 쓰시면 정말로 <laughs> 좀 큰 문제 생길 수 있습니다.
예. 아, 그쵸. 자바스크립트 try catch 제대로 못하면 예, exception 발생하면 바로 프로세스가 떨어지거든요.
네. 바로 죽습니다.
근데 그거 프로세스 떨어지면 다시 시작해주는 그 관리 도구들이 요거라고 보시면 돼요.
예, 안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사람이 이제 밤에 자다가 이제, 예, 뭐, 예, 그런 일이 발생하죠.
예.
<laughs> 예.
예, 물론 예, 그 예, 중요하죠.
예.
<laughs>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비교해놨으니까 혹시 이제 필요에 따라 가지고 한번 보십시오. 여기 이제 포엠 보시면 다음은 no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피엠투하고 이제 StrongLoop Process Manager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좀 괜찮은 것들 쭉 있습니다.
예. 음, 음.
근데 여기 보시면 StrongLoop Process Manager가 뭐 build하고 deploy까지도 다 책임져 주니까 요거의 하나 업그레이드된 버전 정도로 예, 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오케이.
예, 또 다음 페이지도 나옵니다. 예, 요거는 이제 clustering하고는 이제 management 쪽. 여기 불쌍하게 이거는 다 넣어줘.
음, 그쵸.
예. 그 다음에 이제 프로파일링 같은 것도 해줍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요거 프로파일링 정보를 runtime 중에 이제 알 수도 있고요.
아, 예.
그 다음 metric 가져오는 것도 이제 가능합니다.
아, 예, 괜찮네요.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요거 Splunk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Graphite 같은 거하고 연동할 수 있, stat, StatsD나 요거 이제 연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 예, 비주얼하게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하. 그럼 그 로그를 비주얼하게 볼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걸 이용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Node 이용해가지고 별도 다른 에이피엠 쓰지 않고도 기초적인 metric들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예. 이 keymetrics 점 아이오가 그 뭐야 피엠투로 가져온 거에 대해서 비주얼하게 보여주는 피엠투의 비엠으로 알고 있거든요.
예. 네, 전용 사이트. 예. 예, 그렇죠. 그런데 갑자기 이제 이런 게 나와가지고.
<laughs>
<laughs> 예, 그렇습니다. 항상 뭐 경쟁은 좋은 거죠.
네, 그쵸.
예. 예, 그 다음 이제 scaffolding인데, 이거 비계라고 부르죠.
예, 그쵸. 그 보통 그 뭐냐 건설 현장에서 일본 용어로 아시바라고 있어요.
예. 예. 야, 어떻게 아십니까? 어, 이거 좀 수상한데? <laughs>
아이, 많이 해봤죠.
야, 이거는 경험에서 우러나지 않으면 전문 용어 안 나옵니다.
예.
<laughs> 예.
Scaffolding이라고, 예. 그 어플리케이션 딱 짤 수 있도록 이렇게 틀 잡아주는 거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얘가 이제 지금 소개시켜주는, 예, 요만, 이 제일 이제, 예, 예, 제일 이제 인기가 있는데요.
여만, 예. 아저씨죠. 예. 모자 쓴 아저씨.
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generators 들어가 보면 엄청 많고 또 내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들어 놓고 내가 내 마음대로 이렇게 이제 하는데, 요게 task 구동뿐만이 아니고 개발에 필요한 이제 공통 작업을 더 쉽게 만들어주는 이제 독선적인 내가 정의했으니까요.
음, 음.
workflow를 이제 제공하기 때문에 기존 Grunt하고 Gulp하고는 좀 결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잘 이용하게 되면 어떻게 보면 상당히 이제 빠른 속도로 애플리케이션 찍어내는, 예, 요 과정에서 많이 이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를 들어 브이에스 Code 확장 같은 거 다 비슷하거든요.
음, 그, 음, 그,
그럼 generator 이용해서 딱 하면 확장 할 수 있는 프로그램하고 뒤에 연결된 것들이 자동으로 탁 다 만들어집니다.
그쵸. template 세트가 쫙 만들어지는
예, 쫙. 근데 그 요 template, 코드 template뿐만이 아니고 주변 environment template까지 같이 다 엮어서 아까 말씀하셨듯이 여기 아까 제가 설명한 여러 가지 뭐를 통째로 탁 다 만들어줍니다.
예. 예. <laughs> 그것도 꽤 오래됐어요.
예, 오래됐죠.
예, 요만두.
예.
예. 아, 여기까지, 예.
예, 요렇게 해서 예, 오늘 자바스크립트 이제 tooling 관련해 가지고 여러 가지 사안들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여기서 제일 많이 쓰고 제일 돈 많이 받았다고 생각하시는 거, 예, 한두 가지만 한번 찍어주시죠.
아, 저는 요즘 그, 뭐야, ESLint?
예.
요 ESLint 쪽 하고요.
예.
그 다음에 Prettier.
Prettier. 음.
예, 요 정도 하고, 그리고 패키지 관리자의 yarn은 지난 회사에서 많이 썼는데, 예, 지금 architecturing 하면서 yarn까지 이렇게 하면 사람들 헷갈릴까봐 일단은 그냥 엔피엠으로 가이드하고 있고요.
예. 음, 그렇죠. 예, 엔피엠으로 제일 많이 쓰니까.
예.
그렇죠.
그 다음에 Grunt Gulp는 안 본 지 꽤 됐어요.
예.
왜냐면 webpack 때문에, 예.
예, webpack 때문에 그렇죠.
Webpack 때문에 그렇게 되고, webpack에 이 그 task 구동이 webpack에 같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예, 요거 하고, 그 다음에 build 도구는 이쪽은 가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렇죠. 예. 예.
바벨은 계속 쓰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프로젝트에서 예, 요걸 가이드를 하거든요. 지난 시간에 뭐 다음 시간에도 보여드릴까 했는데 지금 잠깐 보여드리면, 예, 여기 그 Vue 어, create 그 Vue.js 프로젝트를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temp temp라고 할게요.
음.
음, 요렇게 하면 <clears throat> 여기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와요.
아, 바벨하고 ESLint.
예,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laughs> 예, 예.
예. 음. <laughs> 우리가 뭐 굳이 빼지 않는다면, 예.
이거 그 제가 굳이 이 매뉴얼로 가서 이렇게 하고 싶지 않거든요.
예, 매뉴얼 잠깐 한번, 아, 넘어갔으니, 예, 괜찮습니다.
아, 그냥 넘어갔어요. 아, 이제 뭐 괜찮아요. 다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다시 한번 들어가 보죠.
예. 여기에서 아, cancel.
예. Overwrite, cancel, 예.
예.
아니, 예.
다시 아, overwrite 되는구나.
Overwrite, 예. 매뉴얼.
매뉴얼 들어가 보면 예.
예. 아, 역시 우리가 오늘 설명한 여러 가지 애들이 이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거 왜 제가 선택해야 돼요?
예. <laughs> 그렇네요.
<laughs>
씨에스에스, 씨에스에스 이제 선행 처리기만 선택하고 나머지는 이제 <laughs> 예.
예. 그래서 어, 지금 Vue frontend 작업하면서 예, 사용하는 도구도 쭉 돼 있고, 그 다음에 자기 것만 아는 게 아니라 다른 데는 어떻게 하나 이렇게 관심 가질 때 필요한 내용들이 많이 있어서 재밌었습니다.
예.
예. 예, 어, 자바스크립트 도구들에 대해서 어, 한번 쭉 봤고요. 아, 이거를 제가 한번 또 정리를 하고 싶긴 한데 너무 많이 나와서 엄두가 안 나긴 해요.
예, 그렇죠.
예.
예, 엄두가 안 나서 오늘은 간략하게 이런 거가 있다만 소개하는데도 벌써 우리가 거의 이십 분 정도 썼습니다.
예. 예전에 제가 그 오키, 예, 오케이제이에스피 티스토리 닷컴에 엠아이비의, 엠아이비가 아니지.
음.
여기 태그에 제이에스가 아마 있을래나? 예.
네, 있네요.
아, 이게 제가 그때 그렸던 아키텍처거든요.
음, 예. 와, 쭉 다 나오네요.
예.
예.
근데 이게 언제냐면 이천십사 년, 오 년 전이에요.
예. 지금 이제 이천이십 년 개정판이 절실합니다.
<laughs>
보면 여러분들도 느끼시죠? 개정판 꼭 필요하죠? <laughs>
예, 여기 빌드 도구에 Grunt.js, Gulp.js, 브로콜리 뭐 쭉 있었는데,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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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를 확장하기가 엄두가 안 나요, 솔직히.
예, 이제 개정판 내야죠. 확장이 아니고 개정판이 나와야지.
<laughs> 예, 오늘 뭐 여튼 재밌는 그 가이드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예, 또 다음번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케이데브티비 Kenu Heo
예, 박철이었습니다.